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행렬 A와 B에 대하여 다음을 계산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이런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여기 나와 있는 요 친구를 정리를 하고 대입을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분배 법칙을 하면은, 자, 오른쪽 여기 위에다가 적을게요. 2A 마이너스 2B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분배 법칙을 하면은 마이너스 2분의 1A 마이너스 B 이렇게 된 걸 볼 수가 있죠. 되죠? 그래서 요 친구랑 요 친구 계산을 하면은 어떻게 된다? 2분의 3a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친구랑 요 친구랑 계산하면 어떻게 된다? 마이너스 3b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 적으면은 2분의 3a 더하기 마이너스 3b 이렇게 적도록 할게요. 저는 빼기보다 더하기를 좋아해서요. 그래서 여기 나타낸 이제 요 값을 구하려면은 요 a라는 친구에다가 각각의 요 성분에다가 얼마를 곱하자? 2분의 3을 곱한다라는 얘기죠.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마이너스 2에다가 얼마? 2분의 3을 곱하고요. 4에다가도 2분의 3을 곱합니다. 그 다음에 6에다가도 2분의 3을 곱하고요. 0에다가도 2분의 3을 곱합니다. 그 다음에 더하기 하고 이제 요 친구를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구에게? 여기는 요 친구에게 마이너스 3을 곱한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1에다가 마이너스 3을 곱하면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5에다가 마이너스 3을 곱하면 플러스 15, 그 다음에 2에다가 마이너스 3을 곱하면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4에다가 마이너스 3을 곱하면 플러스 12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. 자, 여기 나와 있는 거 계산을 해보도록 할까요? 자, 요 친구는 얼마다? 마이너스 3이죠. 요 친구는 얼마다? 6이고요. 요 친구는 9고요. 요 친구는 0입니다. 고로 이거의 결과값은 마이너스 3에다가 마이너스 3을 더하면은 마이너스 6이 되고요. 그 다음에 6에다가 15를 더하면은 21, 그 다음에 9에다가 마이너스 6을 더하면은 3, 그 다음에 0에다가 11을 더하면은 플러스 12. 다음과 같이 정답이 도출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